두뇌학자 홍양표 박사의 인간 수업, 미드웨스트 대학교 두뇌상담교육학과 주임교수 홍양표 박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수업.
할렐루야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와, 오늘 정말 또 화사하게 이 가을로 벌써 걸어가는 그런 의상과 그런 또 아름다움을 간직한 분들이세요.
네. 네. 아, 네.
우리 김선희 자매님, 정화영, 조은지 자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예, 기대가 됩니다.
와, 지금 두 주가 지났어요.
아이고. 네.
세 분 나오시 주위에서 좀 반응이 어떤지 먼저 우리 김선희 우리 자매님부터 할까요?
네네. 네.
주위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주위의 반응은 제가 또 다시 나쁜 사람이
네.
<laughs>
<laughs> 성경을 죽여야 되는 사람이 됐고, 저는 이제 박사님이 내주신 숙제를 했습니다.
네.
그렇구나.
네.
네, 10초 포옹.
아.
와,
오, 네.
네,
오,
와, 역시.
할렐루야.
<laughs>
야,
<laughs> 10초 포옹을 했는데 저는 스킨십이랑 좀 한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오랫동안 안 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
저희 남편이
네.
어, 어,
간지럽다면서 막 이렇게 네, 뭐죠?
어.
막 이렇게 <laughs> 막 얘기를 해서 제가 그랬죠.
어,
10초 숙제, 숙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네.
이야, 이것도 일방적이야.
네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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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좋고요.
아니, 10초 포옹 해보셨어요?
어떠셨습니까?
네.
네, 저도 신랑 10초 포옹 해봤는데 이제 신랑과 처음엔 어색했는데 이제 하면 할수록 좀 익숙해지는 그런 느낌이었고 이제 신랑 말고 아이들하고도 포옹을
네. 네. 오, 야. 네. 네.
아이들하고도.
했는데 아이들은 이제 먼저 와서 엄마 안아주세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대단한
이야.
<laughs>
게스트들입니다.
아니 역시, 아니 오늘 또 보라색, 오늘 아무리 봐도 오늘 이 코너를 위해 옷을 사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지금 보라색 옷인데요.
<laughs> 네. 네, 완전 그냥. 네. <laughs> 네. 네.
네.
어떻습니까?
아, 네. 저도 해봤는데요. 저는 생각보다 남편이 더 좋아하는 것 같았어요. 네. 네. 그래서 잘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그렇구나. 이렇게 성공을 하시는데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도 아마 대부분 많은 분들이 나둔데 아마 그런 분은 되게 많으실 거예요.
야, 그러니까요.
댓글에도 엄청나잖아요. 네네.
가장 늦었을 때, 여러분 가장 늦은 때가 가장 빠른 때니까요.
<laughs> 네. 네. <clears throat>
혹시 안 하신 분들 지금 또 꼭 포옹을 한번 해주시면 좋겠고요.
네.
자, 박사님, 이번 주 두 번째 계명에 이어서 세 번째 계명은 어떤 계명일까요?
네. 네네. 아, 이거 상당히 힘든 건데요. 내 남편, 내 아내를 비교하지 마라. 힘들어요. <laughs> 네.
여러분 지금요, 나의 배우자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세요.
비교하지 마라. 네.
부제에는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자신보다 더 가진 사람이 있게 마련이고 자신보다 못 가진 사람이 있게 마련이다. 남편의 직위가 높지 않다고 해서 비교하지 말라. 비교하면 비참해진다. 다른 가정과 비교하지 말라. 우리의 시댁, 우리의 시아버지, 시어머니, 친정어머니, 친정아버지 서로 비교하지 말라.
네네.
제가 그 어느 카톡에 올라와 있는 걸 봤는데 정확한 나는 잘 모르겠는데 그 나라가 행복지수가 상당히 상위 그룹에 있었는데 갑자기 하위로 가는 거예요. 왜 그런가라고 봤더니 인터넷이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비교하기 시작한 거예요. 자기네 나라가 엄청 행복한 줄 알았는데 어느 날 비교하기 시작하면서 가장 하위그룹으로 가기 시작한 거거든요. 비교라고 하는 것은 이 뇌과학적으로 봐도 자존감을 엄청나게 떨어뜨립니다. 그러니까 자존감이 떨어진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내가 용납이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엄청나게 화 안 내던 사람도 비교 당할 때는 되게 화를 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근데 특히 그러한 것들이 나하고 비교할 때 미국 사람하고 비교를 할 땐 덜 화가 나요. 근데 내 주변에 내가 아는 사람하고 비교할 때가 이때 정말 내가 자존감이 떨어지고 화가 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무슨 우리 아내를 뭐 옆집 아내, 회사 직원 뭐 이렇게 비교한다든지, 우리 남편을 뭐 누구 내 친구 친한 누구 남편 이런 데더라, 내 우리 동창 뭐 이렇게 <laughs> 비교했을 때는 가장 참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거든요.
우리 동창. <laughs> 야, 오늘 이 비교에 대한 이야기 저희들도 그렇고 순간순간 아, 비교 안 해야지 하면서도 또 비교할 때가 있고요.
네.
오늘 우리 세 분에게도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우리 정화영 자매님, 비교 이 얘기 좀 주제를 삼으시니까 3계명 들으면서 어떤 마음이 드셨어요?
저는 좀 당하는 입장이라서
<laughs> 여기는 늘 당해, 늘 당해.
아, 비교.
<laughs>
<laughs> 마음이 좀 아팠는데 제가 그 결혼하기 전보다는 살이 많이 쪘어요.
네. 아, 이게 찌신 거예요?
근데 감사합니다.
오, 알겠습니다. 네네.
<laughs> 살이 많이 쪘는데 이제 신랑이 보이는 대로 말을 잘 하는 편이라서 이제 본인이 자기 관리를 잘 하는 편이라서 그래서 제가 살이 찐 거를 직설적으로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관리가 철저하다고 하셨잖아요. 오.
살 좀 빼라. <laughs> 근데 본인이 관리를 잘 하다 보니 저한테 그렇게 말을 하는 것 같았는데 처음에 들을 때는 되게 상처를 많이 받았었거든요.
오. 예.
근데 이제 지금 한 13년을 같이 살다 보니 <laughs> 본인도 포기를 하고 저도 포기하는 약간 그런 지금 현상이 되어 있는데 그때는 되게 많이 마음이 아팠어요. 네.
아, 야, 이게 이렇게 부인한테 살 얘기는 이거 정말 저도 엄청 못하는 얘기거든요. 예, 그 함부로 하면 절대 안 되는 얘기인데, 근데 항상 남편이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그렇죠.
나니까 말해주는 거야. 어? 나니까 말해주는 거야. 사실은 너니까 말을 안 해야 돼요. 다른 남자들은 아우 저 여자 이렇게 살이 쪘어. 그래도 나는 여보 괜찮아. 내 눈에는 이뻐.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늘 남편 듣고 있죠? 정말 오늘 잘 나오셨죠?
이제 요즘은 그렇게 말해주려고 해요.
<laughs> 네.
<laughs>
안 보면 꼭 갖다 보이세요.
아, 여러분. 네. 여러분 이게 요즘 이러는 게 아니고 예전에 그때 한번 그랬다는 거고.
네. 네.
좋습니다. 오늘
근데 그게 아직도 가슴에 상처가 돼 있잖아요, 이게.
그러니까요. 또 그 마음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또 깨닫게 되고요.
<laughs> 네. 네.
저도 그냥 아, 이런 부분이 좀 생각이 납니다.
네.
우리 아들은 저한테 당신 배 좀 봐 뭐 했던 그런 기억도 있고요.
나 얼마 전에 큰일 날 뻔했어요.
예. 예.
집사람이 미용실 갔다 왔어요. 근데 어떠냐고 딱 그런데 내가 그게 뭐야, 우리 선생도 그 선생 봐라 이렇게 얘기했다가 저 정말 하는 순간 이건 아니지 이렇게 하면서 이거 바꿀 수도 없고, 그래도 마무리는 그래도 당신 좀 괜찮다는 얘기야 이렇게 하고 말았는데 큰일 날 뻔했어요. 이 비교는 진짜 위험한 겁니다.
아, 맞아요. 우리 소중한 당신.
<laughs> 네.
우리 그 비교 얘기할 때 우리 또 조은지 자매님은 어떤 마음이신지 궁금합니다.
네. 아, 저는 다른 집 남편하고 저희 남편하고 비교하는 부분은 크게 없는데 저랑 비교하는 부분이 많아요. 저랑 다르니까 왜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왜 이렇게 하지? 저랑 비교가 되는 부분이 조금 있었거든요. 예를 들자면 차를 타고 갈 때 뭐 저는 이 상황에서 빵을 해야 돼요. 근데 남편은 빵을 안 하니까 전 너무 답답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나랑 비교가 되는 약간 이런 면이 있어요.
운전 실력 왜 이렇게 빨리빨리 좀 융통성 있게 해야 되는데.
아, 약간 네, 근데 되게 안전하게 거리도 유지하고 빵도 절대 안 해요.
네.
약간 이런 스타일인 전 너무 답답한 거예요.
네.
약간.
근데 남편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는 것보다 더 기분 나쁘죠.
아, 그래요?
그렇죠?
<laughs>
왜냐하면 남편은 아내한테 가장 인정받고 싶거든요.
야,
네, 그 첫 번째가 아내예요. 그 다음에 자녀예요. 자녀가 아빠, 저는 아빠라 행복해요. 자, 이 말 들으면 어떨까요?
너무 좋죠.
가장 행복한 거예요. 당신은 정말 내 마음에 꼭 들어. 난 당신하고 결혼이 너무 행복해. 이게 가장 좋은데 내가 있잖아, 멀리 있는 사람하고 비교할 때는 덜 기분 나쁘고 주변 사람한테는 그 다음 나쁘고 자기 아내하고 비교할 때 가장 기분 나쁜 거라고.
아, 그렇구나.
네, 그 가장 남편을 죽이는 거예요, 그거는.
<laughs>
<laughs> 네.
아, 진짜 몰랐어요. 그런지.
아니, 잘 얘기해 주셨어요.
<laughs> 네네.
아마 또 앞으로는 그렇죠. 좀 답답하다 할지라도 또 칭찬해 주시고.
그렇죠.
네.
<laughs> 좋습니다.
그래야겠네요. 네.
우리 김 선생님.
그러니까 앞으로는 남편한테 그러는 거예요.
네.
당신이 그렇게 운전하니까 우리 가족이 지금까지 사고 안 나고 행복하다.
네.
그렇잖아요.
이야.
맞는 말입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아, 오늘 또 오늘 의상을 이렇게 또
그렇긴 하네요.
네.
아름답게 입고 오셨는데 오늘 박사님께서 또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해 주시니까.
네. 네. 사람이 이렇게 옷하고 입으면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예비군복 입으면 이상해지듯이 옷을 쫙 입으니까 갑자기 네, 고상, 네, 아주 아주 엄청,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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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청취자들 못 봐도 아쉬운데 꼭 유튜브 한번 보세요.
네. <laughs> 오늘 은지자매님이 예, 박사님 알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자, 우리 김 선생님은.
<laughs> 네.
저는 저희 남편이 제가 이제 워낙 정리를 못해요. 집안 살림을.
그런데 이제 한 번씩 아이 케어를 안 됐을 때가 남편에게 스트레스인가 봐요. 그래서 아, 이상하다. 다른 여자들은 이미 영어 교육은 뭐가 좋은지 마스터를 다 해서 애를 가르치거나 아니면 이 지금 집이 이랬을 때 <laughs> 정리를 이렇게 딱딱딱딱 여자애들 같으면 남자를 잔소리를 해야 하는데 왜 안 하지?
예.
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거의 20년을 살았는데 몰랐어? 이렇게 제가 <laughs> 얘기를 하는데, 아니 그 정도면 이제 인정하고 살아야지 서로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니 그게 20년을 얘기해도 왜 안 고쳐질지? 다른 집은 이미 애들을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 옷은 이렇게 입혀야 되고 이게 다 너무 과해서 문제인데 저는 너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럴 때 기분이 너무 기분 나쁘더라고요. 인정은 하지만 기분이 나쁜 거예요.
네. 네.
네.
이것도 지금 남편이 누구하고 비교했어? 자기하고.
다른.
자기하고 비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기분이 나쁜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남편이 이렇게 말하는 것들은 사실은 본인이 모르는 걸 가르쳐 주는 게 아니에요. 아는 건데 이야기해 주는 거거든요. 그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잔소리 그러는 거예요. 그 잔소리의 함정은 할 말이 없어. 왜? 다 맞거든요. 다 맞아요. 할 말이 없어. 근데 행복해야 되는데 열이 받아. <laughs> 그게 잔소리의 단점이에요. <laughs> 네.
아니, 오늘 이 비교라는 것에서 잔소리까지 이렇게 좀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아까도 박사님이 이런 말씀 듣고 어떻게 보면 하나하나 이렇게 또 분석을 해주시니까 마음 가운데 공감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우리가 비교하면은 눈으로 비교하고 우리 아내가 살쪘구나라고 말을 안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잖아요. 그게 잔소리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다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비교해서 눈으로 나오는 거를 우리가 잔소리 그러거든요. 당신은 왜 이렇게 집안 정리가 안 돼? 하면 그거잖아요. 20년 정도 살았으면 정리를 해야지. 아니 애들을 왜 그렇게 키워? 애들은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그 정도 계획 갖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다 맞는 말이잖아요. 일도 틀린 말 있어요? 그렇죠.
없죠.
근데 그게 본인이 행복하냐는 거예요. 안 행복하다는 거예요. 이게 잔소리예요.
아니 그럼 박사님 좀 저도 이제 오늘 질문이 비교 안 하고 싶은데요.
네. 네.
좀 비교를 안 해야 되겠다.
네.
좀 비교를 좀 잘 안 하게 되는 그런 방법이나 좀 스킬 같은 그런 건 없을까요?
예를 들어서 방법을 우리가 지금 사람을 바꿀 수 없으니까 방법을 달리 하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당신 이렇게 입으니까 되게 날씬해 보이는데 이렇게 해요.
아.
당신 그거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날씬한 것 같아. 그럼 이제 내가 아, 남편이 날씬한 것에 대해서 되게 좋아하는구나. 살찐 걸 싫어하는구나 아니라 날씬한 걸 좋아하는구나를 각인을 시키는 거예요.
이야.
그러면 내가 살을 좀 빼야 되겠다 이렇게 하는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남편이 들어왔을 때 당신 오늘은 정리가 잘 됐네. 오늘 컨디션 좋은가 봐. 당신도 이런 능력이 있었네. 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이야.
그러면 본인은 내가 오늘 정리했었나? <laughs> 그랬었나? 보니까 다른 날보다 조금 정리가 된 것 같아. 나도 할 수 있네? 이거 나도 할 수 있네? 그럼 그 다음부터 남편 올 때마다 한 번 더 해주는 거예요. 그럼 남편은 이제 그걸 그 다음부터 한마디 하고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들어올 때마다 여보 오늘 여기가 괜찮아졌네? 오늘 여기가 괜찮아. 집안이 전체가 엉망이고 싱크대만 정리가 됐으면 여보 오늘 싱크대 정리 진짜 잘 됐다.
이야.
자, 이렇게 하면 우리 남편이 이럴 때 좋아하는구나, 우리 아이들이 이럴 때 좋아하는구나를 알게 되는 거죠.
이야, 오늘 여러분 집에 가셨을 때 이렇게 야, 이거 뭐 5성급 호텔이야? 이렇게 한번 딱 해주시면은 오늘 놀라운 기적이 나타날 것 같네요.
<laughs> 네.
이야, 아니 박사님 이렇게 또 솔루션을 딱 이렇게 하시니까 더 우리 가슴속에 확 다가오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우리는 이게 공식이라는 거죠. 나를 바꿀 수 없으니까, 즉 본질을 바꿀 수 없으니까 현상을 바꿔보자는 거예요. 네. 그러면 똑같은 사람을 바꿀 건데 당신 지금 살쪄서 보기 싫어. 그럼 화가 확 나잖아요.
네.
너나 관리 잘해. 난 내가 이렇게 될 텐데 너나 잘해 할 텐데 당신 이 옷 잘 어울리고 날씬해 보여. 진짜 이쁘다. 그러면 그 말에 더 크게 감동이 돼서 그래? 내가 이러니까 이쁘구나. 그럼 내가 살을 빼면 얼마나 이뻐할까? 이제 이런 도전을 갖는다는, 행복하게. 근데 남편이 살 빼 그러면 살을 빼면서도 어떻게 빼겠어요? 이 인간 두고 봐라. 내가 이를 부두두. 그게 살이 찌겠어요? 오히려 스트레스 달리 더 살 더 찌, 살이 안 빠지지. <laughs> 그걸 잔소리 그러는 겁니다.
야, 오늘 말씀 들으면서 여러분 우리는 잔소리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 혹시나 좀 비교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부부 10계명 오늘 제 3계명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네.
나의 배우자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라. 박사님 오늘 마지막으로 좀 이 부분 한번 좀 짚어보고 싶은 게요.
네. 네.
그 비교를 할 때 어떤 부부 상대방에 대한 비교도 하지만 그 사람의 가정에 대해서도 이렇게 자꾸 이렇게 좀 우리 집은 안 그러는데 당신 집은 왜 그래?
네. 네. 음. 음.
이 부분도 확장될 때가 좀 있지 않을까요?
음. 네, 이게 이제 나 다음 그 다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 기분 나쁜 거, 니네 엄마 왜 그러니? 네 동생 왜 그 모양이야? 그렇죠? 니네 집은 왜 그래? 자, 이게 이제 나 다음으로 나를 아프게 하는 거예요. 네. 아마 그런 경우는 아마 여기 아마 겪으면 못 참을 겁니다. 바로 그거는 뇌가 참지 마! 편도체에서 바로 날려버리죠. <laughs> 네.
참, 그런 비교들은 안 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경우가 대부분 그런 거가 이제 어떤 경우 명절날 시댁 갔다가 친정 갔다가 이렇게 와요. 이렇게 와요. 그러면 부인은 시댁의 문제점이 눈에 들어오고 남편은 처갓집의 문제점이 들어와요. 자, 그리고 남편 오면서 아무것도 아니게, 야, 니네 처남들은 말이야 어떻게 매형이 갔는데 이렇게 분위기도 없이 이렇게, 야, 매형이 왔는데 이렇게 다 나가버리냐? 이 얘기했어. 아무 뜻 없이 얘기한 거예요. 근데 그게 여기서는 니네 집은 나갔는데 이랬더라. 니네 다 나갔더라. 신우들 다 옳게 다 나갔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상대가 눈에 보이고 그거를 난또 참고 있었던 거지 니네 집이 다 좋은 거 아니야. 자, 이렇게 서로 불질릴 일이 뭐 있냐는 거죠. 그래서 철저하게 우리가 명절날 금기어가 뭡니까? 서로 양쪽 집에 이야기에 좋은 점 말하지 마라. 우리 집은 이랬는데 니네 집 참 이게 참 좋더라. 이왕이면 안 좋은 것보다 좋은 점을 얘기하면 또 부인이 뭐라고 해서 아니야, 시댁 난 이게 참 좋아. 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내가 저 아내 보고 당신 집은 이게 참 좋아 그러면 맞아, 우리 집은 좋은데 당신은 그게 엉망이지? 이럴 아내가 어딨냐고요.
그렇죠.
네, 전달이라고 했죠. 전달.
좋아요.
그래서 이번 주 솔루션을 해서 제가 뭘 줄까 고민하다가 뭘 갖고 왔냐면 한 주간 잔소리 안 하고 살기.
예. 예.
쉽지 않죠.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도 지금 방송원장도 지금 마이크를 통해 들으셨습니까?
<laughs> 네.
지금 헉 하면서 지금 상당히 이걸 어떻게 하냐.
<laughs> 네.
일주일 동안 잔소리.
이것도 숙제, 이것도 숙제야.
너무 쉽지 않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비교하지 않는 게 잔소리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주간 비교하지 마라, 즉 잔소리하지 않는다. 그럼 잔소리 안 하면 반대로 어떤 말이 나올까요? 좋은 비교. 좋은 비교의 말을 한 주간만 하면서 매일같이 일기를 한번 써보라는 거예요. 1년 아니잖아요. 한 주. 우리 청취자들 한 주는 할 수 있도 수준이 다 되시잖아요.
그렇죠.
네, 한 주.
좋은 비교를 하면 좋겠다.
네, 왜냐하면 제가 그렇게 한 주씩 해나가는데 바뀌거든요.
그렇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바뀌어요.
와.
근데 그것을 다 실천을 못해서 그렇지 실천만 하면 와, 이게 이렇게 바뀌네? 바뀐다니까요.
그럼 오늘 아침에 방송 가족들 박사님 그래도 솔 하나만 뭐 딱 이렇게 좀 좋은 비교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네.
좀 멘트라고 하나 좀 알려주시면.
예를 들어서 우리 남편이 다른 남편에 비해서 장점이 뭔가 고민해 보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 남편의 장점을 써라 그러면 30가지가 10분 만에 써요. 근데 우리 남편의 장점 10가지 써라 2시간 걸려요.
아, 단점은
이게 인간의 뇌란 말이에요. 30가지가 금방 나오는데 단점이 안 나와.
아,
그러니까 단점은 어떻게 하나, 장점은 찾을 수 있냐? 고민해요. 그러니까 고민을 해보라는 거예요. 우리 남편이 뭘 도와. 그럼 집에서 사소한 일들을 하는 거 하나하나가 찾을 수가 있어요. 그것을 이야기를 던져보라는 거예요. 그럼 남편은 무심코 했는데 아내가 칭찬을 해주니까 그 부분이 영역이 넓어져. 예를 들어서 별것도 아닌 게 쓰레기를 한번 버렸어요. 그걸 부인이 봤어. 당신 그런 모습이 참 멋있어 보여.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당신은 집에서 참 멋있어 보이는 부분이 그거야. 그럼 이 남편은 쓰레기만 버리는 게 아니라 분리수거도 갖고 나가요. 이게 본능이잖아요.
이야, 음식물 쓰레기까지 패키지로 같이 가는 거죠.
사람의 본능. 다 들고 나가는 거죠. 네. <laughs> 그 다음에 눈치를 봐요. 뭘 도와줄 게 없나? 눈치를 본다는 거죠.
아,
이렇게 해서 우리 인간은 서로 공식을 통해서 1 더하기 1은 2예요. 그런데 다른 여자들은 다 남편이 쓰레기 버려준다는데 당신은 한 번도 안 버려주고 부모님한테 교육을 잘못 받은 것 같아. 가정교육이 안 됐어. 자, 이러면 <laughs> 그러면 남편이 맞아.
맞습니다. 바로 이 멘트 아주 남편들이 안 좋아합니다.
내가 잘못 배웠구나. 여보 미안해. 도와줄게. 이럴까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
어? 니네 가정교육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 남편은 그 남편, 나는 나.
네.
<laughs>
이해하시죠? 네. 그 남편이 뭘 잘하는지 하나를 딱 찾으면 그게 10개로 가는데 그걸 어떻게 말하느냐, 이게 지혜잖아요.
야.
지혜. 머리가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라 지혜로운 여자가 되라는 거예요.
자, 오늘 여러분 우리에게 지혜가 필요합니다. 비교하지 않는 지혜, 우리 박사님께서 솔루션 주셨고요.
네. 네. 네.
한 주간 동안 잔소리 안 하는 그 솔루션 여러분에게 드렸으니까 함께 실천하면 좋겠습니다. 인간 수업 영상 여러분 다시 보실 수 있는데요. 인간이라고 샵 1069번으로 함께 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함께 총 우리 5명이 여러분 마음을 모아서 이렇게 방송을 하는데요. 뭔가 1초의 감동이 여러분에게 전달되어지기를 기도하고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두뇌학자 홍양표 박사님과 함께 했습니다. 오늘 발걸음 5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Good.